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이 악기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어떤 악기인지 소리를 먼저 한번 들어보세요. 보이나요? 어떤 악기일까요? 악기 이름은? 맞아요, 여러분. 마라카스예요. 여러분들 1학기에 받은 학습 꾸러미에서 마라카스를 한번 꺼내보세요. 선생님은 큰 마라카스를 오늘 준비했어요. <clears throat> 마라카스를 마음대로 연주할 수 있지만 오늘은 이렇게 연주할게요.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이렇게 5번 한번 연주해 볼까요? 자, 준비하세요. 준비, 시작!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아, 좋아요. 그런데 이렇게 두 손으로 연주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한 손으로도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잘했습니다.